지난 8월 25일부터 26일까지 IBA 서울 컨퍼런스 2023이 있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 지역교회, 기업, 그리고 선교단체들이 모여 비즈니스 환경 속에서 복음과 선교적 삶을 살아온 게임 체인저들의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 네트워킹하는 축제의 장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를 위해 기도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지난 8월 31일 한사랑회와 서울 월드휴먼브리지에서는 남아프리카 태권도 선교센터 건립을 위한 자선골프 대회를 진행했습니다. 아프리카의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귀한 모임에 함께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한사랑학당 개강 안내입니다. 담임 목사님의 B2B 강의가 9월 17일, 10월 22일 주일 오후 1시 30분에 4층 1976홀에서 성경이 읽어지네 강의가 그룹별로 진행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문의 및 신청은 박춘일 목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반기 조이숲 예배가 9월 7일 목요일 오전 11시에 3층 좋은나무홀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조이숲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제34회 서울 남연회 평신도 수련회가 9월 8일 금요일부터 9일 토요일까지 평창 한화리조트에서 있습니다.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고 영성을 회복하는 은혜로운 자리에 초대하니 성도님들의 많은 참석 바랍니다. 신청 및 자세한 내용은 교회 사무실 또는 김석환 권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 가을학기 한사랑 아기학교 36기 원아를 모집합니다. 9월 19일부터 11월 28일까지 10주간 매주 화요일마다 진행되는 이번 아기학교는 본교회 등록교인 가정의 14개월부터 40개월 영유아 등록순 15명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조이은 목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출생 극복을 위한 교회 시설 내 아동 돌봄을 위한 입법청원에 동참해 주세요. 1층 로비에 서명용지가 비치되어 있으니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사랑 문화선교부에서 2023년 성탄 예배 중 공연될 성탄절 칸타타 연합찬양 대원을 모집합니다. 찬양을 좋아하고 함께하길 원하는 한사랑교회 성도님이면 누구나 환영합니다. 아기 예수님 탄생을 축하하는 성탄절 찬양으로 직접 참여하셔서 더 큰 은혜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동참하실 성도께서는 교회 사무실 또는 이현호 권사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사랑교회 주일 점심 식사가 주일 3부 예배 후 5층 카페테리아에서 다시 시작됩니다. 맛있고 따뜻한 식탁에 성도님들을 초대하니 오셔서 성도 간의 풍성한 교제의 시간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2023년 하반기 장학생 명단이 주보에 기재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주간 일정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사랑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